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태복음 3장 공부하겠습니다. 1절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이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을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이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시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리라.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리라. 이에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3장에서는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메시아로서의 공적인 생애를 시작하게 되었음을 뜻하고 있습니다. 2절에 보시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이렇게 세례 요한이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고 있었습니다. 2000년 전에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이야기합니다. 지금 현재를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 말은 아주 익숙한 말입니다. 이 말씀의 뜻은 우리는 어차피 육신을 벗고 죽음에 이르면 각자가 천국에 다다르는 때가 가까이 왔다는 뜻입니다.
매일매일 우리는 육신의 죽음으로 다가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육신이 죽으면 천국인지 지옥인지 결정이 나기 때문에 세례 요한은 천국을 강조하며 천국을 사모하라는 뜻에서 천국이 가까이 왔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2000년 전에 있는 사람이나 지금 현재를 살고 있는 사람이나 죽음은 매 한 가지로 우리 문 앞에 다가와 있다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언제 죽을지 예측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3절에 보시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구약의 이사야가 세례 요한에 대하여 증거하고 있습니다. 4절에 보시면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이 뜻은 요한이 편하게 생활을 하고 있지 않고 사막에서 지냈다는 뜻입니다. 사막에 사는 사람들은 먹을 것이 없기 때문에 메뚜기와 석청으로 끼니를 때웠습니다. 낙타 털옷은 엘리야와 엘리사가 입었던 옷이며 선지자들이 입었던 옷입니다. 이것은 스가랴서 13장 4절에 보시면 그날에 선지자들이 예언할 때에 그 환상을 각기 부끄러워할 것이며 사람을 속이려고 털옷도 입지 아니할 것이며 라고 쓰여 있습니다. 5절에 보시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모두 세례 요한에게 나와서 자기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았습니다. 세례 요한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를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길을 먼저 예비하러 온 세례 요한이 욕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율법과 유대교의 전통을 철저하게 준수한 유대교 종파의 회원이었습니다. 그들은 철저한 율법주의자로서 율법을 행실로 옮기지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두개인들은 바리새인들에 비해서 적었지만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영향력을 발휘한 귀족 계급에 속한 유대교 종파의 회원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율법을 자신들의 이름을 높이는 데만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것을 볼 때 현재를 살고 있는 우리들이 모든 것을 사랑 타령으로 덮을 수 없다는 것을 여기에서 명백하게 보여줍니다. 이렇게 세례 요한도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예수님께서도 후에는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그들에게 욕을 하십니다. 8절에 보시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합니다. 자신들이 잘못한 것을 알고 회개를 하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말로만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행실로서 보이라는 것을 여기에서 세례 요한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9절에 보시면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이것은 유대인들이 자신이 선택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자부심이 아주 대단하게 있고 교만의 극치를 달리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세례 요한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끔 할 수 있기 때문에 교만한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굴러다니는 돌과 같은 아무 의미가 없는 존재라고까지 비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10절에 보시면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다고 하는 것은 이미 벌써 심판이 가까워 왔다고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11절에 보시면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 타작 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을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자신의 뒤에 오시는 이는 능력이 있고 성령으로 세례를 주기 때문에 자신은 그분의 능력에 비하면 그분의 신을 들기에도 하찮은 존재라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오셔서 손에 키를 들고 타작 마당을 정하여 알곡은 하나님의 선택된 기뻐하시는 백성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곡간이라고 하는 것은 천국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기쁘게 받으시는 선택된 백성들은 모두들 천국에 들어갈 것이고 쭉정이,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삶을 산 모든 사람들은 다 꺼지지 않는 불, 지옥에 떨어진다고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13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부터 오셔서 요단강에 이르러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고 하신다고 합니다. 이것은 현재를 살고 있는 우리들도 하나님이 이야기하신 것은 우리가 아무리 우리보다 하찮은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순종을 해야지 된다는 것입니다. 의식과 절차를 무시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태어나신 예수님도 예수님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한다고 하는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4절에 요한이 그러한 예수님을 보고 자신이 예수님에게 세례를 받아야지 되는데 어떻게 자신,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게 세례를 주겠습니까? 했지만 15절에 예수님께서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모든 형식적인 절차를 밟아야지 아버지께 순종하는 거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16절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불구하고 세례를 받고 물 위에 올라오실 때 성령의 비둘기같이 내려앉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셨다는 소리입니다. 또한 17절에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이렇게 모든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공식적으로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행보가 시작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1절에 세례 요한이 물로 세례를 합니다. 이것은 육체에 하는 세례입니다. 육체를 깨끗이 씻는다는 의미에서 물로 받는 세례입니다. 하지만 성령의 세례는 우리 영적인 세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분들은 모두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성령의 세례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에 물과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육적인 것과 영적인 세례가 동시에 이루어져야지만 하나님께 합당한 사람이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마태복음 4장 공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